네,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희 문자 상담도 받고 있거든요. 오늘은 어떠한 문자 내용이 들어왔는지 화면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1가구 1주택자입니다. 추가로 직장인 자녀와 함께 공동 명의로 주택을 매수하게 되면 일시적 1가구 2주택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예, 우선 보겠습니다. 지금 1주택자입니다. 1주택자인데 자녀와 공동명의로 주택을 하나를 더 사면 구입을 했다. 그러면 내가 2주택자가 되느냐 이 얘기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주택, 주택의 소유를 누가 하느냐. 오늘 그 상담에서도 나왔죠? 예, 나왔는데 또 물어보시네요. 자, 첫 번째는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지분이 많은 사람의 소유자다. 근데 지분이 같다, 동일하다, 두 명인데 그러면 연장자, 연장자예요. 연장자가 누굽니까? 연세가 많은 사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정리하겠습니다. 1주택자가 자녀와 공동명의로 주택을 구입했는데 5대 5다. 지분이 50대 50이다. 그러면 아버지가 주인. 그러니까 1가구 2주택이 되는 거고, 딸한테 4대 6에서 딸한테 6을 줬다. 그러면 딸이 소유권자니까 나는 1가구 1주택, 딸은 1주택자. 근데 딸이 30세 이상이면 세대 자동 분리. 30세 미만인데 직장 다니고 소득이 있으면 자동 분리. 없으면 직장 소득이 없으면 아버지에 따라가는 거니까 아버지가 1가구 2주택. 예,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